안녕하세요. 전통 식초를 빚는 시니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우유는 우리 몸에 공급할 수 있는 칼슘의 가장 좋은 공급원입니다. 칼슘은 암, 뼈 손실, 관절염, 편두통, 생리전 증후군, 그리고 어린이 비만과 같은 주요 만성 질환으로부터 몸을 보호해 줍니다. 또한 불필요한 지방을 줄이고 체중을 줄이는 데 건강 보조 도구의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 우유에 천연 발효 식초를 가미하면 놀라운 다이어트식이 됩니다. 건강과 미용을 위해 마시는 식초인데 약성이 거의 없는 양조 식초로 만들어선 안 되겠죠? 천연 발효 식초는 발효 과정을 충분히 거쳐서 만들기 때문에 식초에 포함된 영양소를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천연 발효 식초를 사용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통 방법으로 직접 만든 100% 천연발효 현미식초와 우유를 사용해 맛있게 먹으면서 다이어트 효과를 배가할 수 있는 다이어트에 좋은 우유 식초를 뚝딱 5분 만에 만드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과연 다이어트에 좋은 우유 식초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첫째, 식초에는 몸속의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을 배설시키는 작용이 있어 비만 방지 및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 둘째, 식초를 영양가 높은 우유와 함께 마시면 흡수율도 높아질 뿐 아니라 피로회복에도 좋습니다. 셋째, 우유 식초에는 장내 선옥균의 작용을 활발하게 하고 변통을 촉진하는 작용이 있어 변비에 효과적이며 몸속의 독소를 배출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넷째, 장 운동을 촉진하여 변비가 치료되면서 피부 트러블이 개선되고 촉촉한 피부로 가꿀 수 있습니다. 다섯째, 우유 식초는 체액의 양을 조절해 체내 노폐물을 배출하고 부기를 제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섯째, 우유의 미네랄 성분은 피부 보호막을 형성하고 수분 균형을 맞춰주며 우유의 단백질은 피부 탄력을 증진시키고 칼슘은 피부 재생에 도움을 줍니다. 일곱째, 우유에 산성 물질인 식초를 섞으면 우유 속의 칼슘의 흡수율이 더 높아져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다음은 우유식초 만드는 방법입니다. 200ml의 우유에 천연발효 현미식초 3큰술을 조금씩 넣으면서 섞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끈적한 덩어리의 점액이 생겨 마치 마시는 요구르트처럼 되며 맛도 달지 않은 요구르트와 비슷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유식초입니다. 우유식초는 입맛에 따라 꿀 등을 첨가해 마시면 색다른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차게 마시고 싶을 땐 얼음을 넣어 마셔도 좋고 냉동실에 얼려 먹어도 좋습니다. 마시기가 힘들다면 리코타 치즈를 만들어 샐러드와 함께 먹으면 좋습니다. 리코타 치즈 만드는 방법은 우유를 따뜻할 정도로 끓인 후 식초를 넣어 저어준 후 가제에 받쳐 물을 제거해주면 됩니다. 우유 식초 다이어트 방법은 식사는 다 챙겨 먹지만 양을 반으로 줄이고 대신 우유 식초 한 잔을 마십니다. 아침 저녁으로 한 잔씩 마셔주면 우리 몸에 많은 변화가 생길 것입니다. 여러분, 건강과 미용을 위해 우유 식초를 꼭 만들어 보세요.